아빠가 학교 구경시켜준다고 데려가 놓고선 먹을 것만 전해주고 올라오고 그랬는데 워낙 오랜만에 본 사람들이 많아서 미안해.
괜찮아.
아, 그리고 순정이 넌 집에 가면 바로 옷 갈아입어. 아무리 여름이지만 젖은 옷 입고 있으면 감기 걸린다. 왜? 분수가 그렇게 좋았어? <laughs> 어, 형. 어, 나 지금 집 근처긴 한데. 어, 알았어. 음. 야, 미안한데 아빠 지금 누구 좀 만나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요 앞에 세워줄 테니까 준영이 네가 순정이 좀 데려다 주라. 부탁할게. 어?
어, 어.
가슴까지 따뜻해져. 네 미소로 내 귓가에 웃음을 줘. 내 마음도 포근해져. 눈 감아도 네 모습이 아른거려.
저기, 나 뭐 좀 먼저 사가지고 들어가 봐야 돼서. 먼저 가. 제가, 안녕.
이 기분 이게 사랑일까? I'm feeling love, I'm feeling love. 내게도 사랑이 찾아와 가슴 두드릴 때 I'm feeling love, oh I'm touching love. 감사해 너라는 사랑.
축축해. 진짜야, 꿈이 아니야. 드디어 큰일이 났다.
다녀왔습니다.
어, 잘 갔다 왔냐? 야, 가서 보니까 어떻지?
좋았어요.
야, 좋았다고만 얘기 좀 말고 이리 와서 자세히 얘기 좀 해봐. 얼른, 빨리.
아니, 근데 너 뭐해서 이렇게 홀딱 젖었어? 어? 임마, 거기가 엄마랑 아빠 그리고 너의 히스토리가 시작된 곳이라고 아빠가 얘기해줬잖아. 근데 가서 봤는데도 아무 느낌이 없어?
학교 예쁘지? 거기 분수 밤 되면 완전 이쁜데. 보고 왔어?
피곤해. 나 좀 씻을게.
야, 임마! 그 분수대 앞에서 순정이랑 사진이라도 한 방씩 박지 그랬어.
당신도 늙었다. 사진 한 방은 또 보고 사진을 박는데. 참나.
참.
아, 그럴 줄 알았으면 후라시 고장난 거라도 사진기 들려보낼 걸 그랬나 보네.
야, 후라시란다, 후라시. 당신은 참 젊다, 후라시. 에휴.
아, 나 또 옛날 얘기 하다 보니까 언어 회로까지 그때로 가버렸네. <laughs> 나 참.
후라시.
아, 나는 차를 가지고 가야 돼서. 어, 형. 무슨 일인지 얘기를...
아,
형이 오늘 얘기할 기분이 아니면 우리 다음에 만나서 얘기를.
오늘 선미한테 얘기했다. 예전처럼 친구로만 지내자고.
형이랑 선배는 원래 친구였잖아.
그게 아니라 진짜 친구로만 지내자고.
뭐? 친구로만? 그럼 둘이 안 사겨? 왜? 이유가 뭔데? 어? 아니, 사람 답답하게 하지 말고 말 좀 해봐, 어? 왜, 왜, 왜 그러는데?
너야? 내가 아니고.
어?
선미는 내가 아니고 너야. 그걸 나도 알고 선미도 알고. 게임 오버.